67푸푸푸 티, 자, 가, 한 가정을 거느릴 만큼 큰 사내나 남편이니, 사내 부, 남편 부, 푸푸 푸푸 부인 夫人，大丈夫，大丈夫，扶，손으로 남편을 도우니 도울 부후 부. 몸에서 산내처럼큰 역할을 하는 살갗이니 살갗 부피후 피부 티 두 사내가 말하며 바꾸니. 바꿀 체. 티 댱. 티 댱. 댱 티. 댱 티. 가. 가. 사내가 양쪽으로 끼니. 낄 협. 또 몸과 팔 사이에 끼어 있는 겨드랑이니겨드랑이 협.